제이 차 세계대전을 대승리로 이끈 영국의 영웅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윈스턴 처칠 경입니다. 그런데 이 윈스턴 처칠이 아주 세계적인 인물로 부상이 될 때에 영국의 한 신문사가 이 처칠의 유치원부터 대학교까지 그 선생님을 전부 추적을 했어요. 그래서 유치원부터 대학교까지 처칠을 가르친 이 교사가 누군지 그것을 쭉 조사해가지고 발표하면서 위대한 스승들이라는 제목으로 특집 기사를 냈습니다. 근데 그 기사를 읽은 처칠이 그 신문사에 짧게 편지 한 통을 보냈습니다. 귀 신문사에서는 나의 가장 위대한 스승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그분은 바로 나의 어머니십니다. 어머니는 제 생에 가장 위대한 스승이요 제 인생의 나침반이었습니다. 이렇게 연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힘이 무엇이냐? 어머니의 힘입니다. 사랑과 희생의 힘입니다. 역사적인 위대한 인물 뒤에는 역사적인 위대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어머니 주일, Mother's Day라 합니다. 한국에서는 어버이 주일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삼 절을 보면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기를 원합니까? 모두가 원하지요. 근데 성경은 바로 부모를 공경하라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면 잘되지도 못하고 장수하지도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이 땅에서 존귀하게 되고 장수하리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공경하라라는 것은요, 헬라어로 티마오, 그것은 값을 지불하라, 그 값을 페이하라는 거예요. 생각하고 계산해서 값을 지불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님의 은택을 어떻게 값으로 지불하겠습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베푼 은혜를 값으로 지불을 못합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우리가 값으로 지불 못하듯이 부모님의 베푸신 은혜, 여러분, 딸들이 시집을 가봐야 진짜 철이 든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식을 낳아봐야, 아기를 열 달 품에 안고 임신했다가 마지막에 해산의 고통을 할 때 죽을 고통을, 고통을 합니다. 옛날에는 그 집안에 들어가면서 마지막 아기를 낳을 때 고무신을 신고 있던 그 고무신을 다시 쳐다본다 그러잖아요. 내가 저 고무신을 다시 신을 수 있을까? 아기 낳다가 요즘 같으면 수술이라, 옛날에는 수술이 발달 못했을 때는 그냥 죽습니다. 산모가 아기 낳고 아기는 살아도 산모가 죽는 경우도 있고, 목숨을 걸고 자식을 낳는 거예요. 아, 어머니가 이렇게 나를 낳았구나, 고생했구나 들어도요 몰라요. 남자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몰라요.
어머니가 되어봐야, 자식을 낳아봐야, 그 해산의 고통을 해봐야 어머니가 얼마나 나를 이렇게 고생해서 낳았구나. 애 낳고 난 다음에 비로소 그 딸들이 어머니 이름을 부릅니다. 그 전에 불렀던 어머니와는 다릅니다. 눈물과 함께 어머니 이름이 나옵니다. 통곡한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나를 이렇게 낳으셨구나. 체휼하는 사랑이에요. 여러분, 자식 키우다가 병이 들 때 그 어머니는 뜬 눈으로 자식을 그 머리맡에서 잠자지 않고 간호를 합니다. 열이 펄펄 끓습니다. 내가 대신 아파주고 싶은 마음 어머니입니다. 이 세상에 내가 죽을 자리 대신 죽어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어버이입니다. 그 사랑은 아무도 계산할 수도 없고 이해 타산 없는 가장 순수하고 가장 숭고한 희생적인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것 다 변해도 변치 않는 것이 하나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바로 어머니의 사랑이에요. 꾸밈 없고 가식이 없습니다. 본능적으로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참사랑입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그림자가 바로 이 땅에서 어머니의 사랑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이 사랑을 받은 자식이 어떻게 그 부모님에게 효를 다하며 값을 지불할 수 있겠습니까? 다 못합니다. 그러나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은혜를 갚으려고 값을 지불하려고 최선을 다하라, 공경하라, 그 말입니다. 티마오. 예. 그럼 어떻게 부모님을 최선을 다해서 제대로 공경할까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어머니 주일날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순종으로 부모를 공경해야 됩니다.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시작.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자, 여기에서 순종하라, 이것은요, 헬라어로 보면 그 원어가 일치하라, 마음에 일치하라는 거예요. 많은 선물로 효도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에게 마음을 맞추어 드리는 것, 이것이 바로 제일 큰 효도라는 거예요. 많은 선물보다도, 여러분, 많은 말보다도 마음을 맞추는 거예요. 원래 한국에서 대학교 사랑의 엽서 공모전에 대상을 얻은 걸, 최고의 상을 얻은 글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부모님은 위대하다 하는 제목의 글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나에게 티끌 하나 주지 않는 그 어린이 내게 손을 내밀었을 때 불쌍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에게 밥 한 번 사준 친구들과 선배들이 참 고마웠습니다. 답례하고 싶어서 불러냅니다. 그러나 날 위해 밤낮 밥 짓고 밤늦게까지 기다리는 어머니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실제로 존재하지도 않는 드라마 속의 가정사에 그들을 대신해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러나 일상에 지치고 힘든 어머니를 위해 진심으로 눈물 흘려본 적이 없습니다. 골방에 누워 아파하던 어머니 걱정 제대로 한번 해본 적 없습니다. 친구와 애인에게는 사소한 잘못 하나라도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에게는 잘못을 셀 수 없이 많이 했건만 용서를 제대로 구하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세상의 모든 어머니는 위대하기에 어머니를 생각하며 이 글을 올립니다. 그리운 어머니를 생각하며 이 글을 읽어 내려가는데 제가 콧날이 시큰했습니다. 왜냐하면 송강 정철의 시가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어버이 살아실 때 섬기기란 다하여라. 죽고 나면 애달다 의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이 이뿐인가 하노라. 그렇습니다. 늦게나마 깨닫고 돌이켜서 철이 들어서 효도할 부모님이 있다면 그나마 큰 다행입니다. 철이 들고 깨달았을 때 효도하고 싶지만 그 부모님은 살아계시지 않는다는 것이 그렇게 가슴 아픈 일이에요. 여러분, 진정한 부모 공경은 부모님을 주 안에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맞추어서 그 마음에 일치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잘 효도를 하십시오. 죽고 나면 애달다 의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이 이뿐인가 하노라. 부모가 말씀하시기 전에 마음을 먼저 읽어서 행동하십시오. 그리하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할 것이라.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그대로 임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잠언서 이십삼 장 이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 그런 최고의 신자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 성경 속에 하나님을 기쁘게 해서 죽음을 보지 않고 들림받아 올라간 사람이 누구죠? 에녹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에 보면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이 땅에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자, 에녹이 노아 홍수 직전 하나님이 보니까 인간이 다 영성이 죽어버렸어요. 영과 육이 있는데 영성이 다 죽고 하나님 생각 다 죽어버리고 그 다음에는 육체만 남았어요. 고기 덩어리만 남았어요. 배로 하나님 삼고 부끄러운 영광을 삼아 이거 쓰레기를 쓸어버려야 되겠다고 홍수로 쓸어버리는데 그 홍수 심판이 임하기 직전에 폐약한 그 부도덕한 시대에 에녹이 어떻게 살았길래 하나님이 기쁘게 여겨서 들림받기 전에, 죽음을 보지 않고 데리고 올라가기 전에 이 땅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받았대요. 하나님. 뭐냐? 사악한 시대에, 그 패역하고 음란한 시대에 성결한 믿음을, 왕성한 믿음을 가졌다는 거예요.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믿음이 가정에 나타났어요. 자녀들을 믿음으로 지키는 거예요. 육십오 세 므두셀라 낳고 또 자녀들 낳으면서 그 자녀들을 믿음으로 키우는 것이 죽은 자를 살리고 죽을 병을 고치는 것보다 더 큰 기적이 그 사악한 시대에 자녀들을 믿음으로 키우는 겁니다. 여기에 성공했다는 겁니다. 철저히 가정중심의 신앙이었고, 이 에녹은 악한 시대에 들림받는 그 순간까지 유다서에 보면 그 패역한 자들 향해서 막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외칩니다. 회개하라고 외칩니다. 너희들이 경건치 못한 말과 행위를 수만의 천사와 함께 예수님 주님이 오셔서 심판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시니까 에녹이 정말 사악한 시대에 왕성한 믿음으로 자기 믿음을 지키고 성결한 믿음 지키고 자녀들 믿음으로 지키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거예요. 거룩하게 살아라, 진리대로 살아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아라, 너희들 회개하라 외치니까 그 에녹이 테러 당하게 했거든요. 그 악한 자들에게 테러 당하게 하나님께서 산채로 급하게 데리고 올라가 버린 거라고 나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악한 시대에 평등법 저지하기 위해서 길거리를 쏟아져 나가며 눈물로 호소하며 외쳤던 우리 주님 세운교회 성도들, 하나님이 기쁘시게 여기는 거룩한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일천번째로 하나님 앞에 고국을 위해 미국을 위해 눈물 뿌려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밀어내고 성경을 밀어내고 진리를 밀어내는 이 땅을 향해 대신 중보기도하며 하나님, 우리가 깨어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고국을, 이 미국을 살려주옵소서 기도하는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는 겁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세상이 악해져도 하나님의 뜻을 전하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에 목숨을 걸었던 사람이 에녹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었다. 들림받는 사람이었다. 마찬가지로 부모를 기쁘게 하려면 부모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부모님의 뜻에 맞춰야 돼요. 부모를 영광스럽게 해야 되는 거예요. 부모님에게 좋은 옷 한 벌 해드립니다. 그거 부모님 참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먹고 싶은 음식, 예, 부모님을 모셔다 놓고 내 먹고 싶은 음식 다 해놓는 거, 그거 기뻐하는, 부모님 기쁘게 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먹고 싶은 게 아니라 부모님이 좋아하는 음식을 갖다 놓고 상을 차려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 부모님을 기쁘게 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부모님의 취향에 맞추어서 부모님의 마음을 맞추어 드리는 거예요. 편하게 해드리는 겁니다. 옷이든 음식이든 부모님이 기쁘시게 할 때, 기뻐할 때 그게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바로 부모 공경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부모를 가장 기쁘게 하는 것이 뭡니까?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예. 부모가 원하는 길을 가지 않는 것, 예, 그것이 바로 부모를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한 소년이 바다를 정복할 꿈을 안고 그렇게 어릴 때부터 그 드림, 그 꿈을 안고 나는 마도로서가 될 것이다, 뱃사람이 될 것이다, 바다를 정복할 것이다, 그 바다에 대한 부푼 꿈을 안고 그렇게 자라났습니다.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그 소년이 큰 선박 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자기 마도로서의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먼 나라로 이제 배로 항해를 하게 되는데 짐을 다 꾸리고 어머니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합니다. 그럴 때 그 어머니가 그 아들의 손을 꼭 부여잡고 슬픈 얼굴을 하고, 얘야, 너를 떠나보내는 것이 너무너무 괴롭구나. 내 마음이 이렇게 아프구나. 눈물을 줄줄 흘리는 거예요. 평소에 효심이 많은 이 소년이 자기의 꿈을 이루는 절호의 기회라고 마도로스로 가는 길이라고 큰 선박회사에 취직했다고 막 너무 기뻐하는데 어머니가 슬퍼하는 걸 봤어요. 어머니가 괴로워하는 걸 봤어요. 그걸 보고는 자기가 그토록 원하던 그 꿈을 그 자리에서 포기해버립니다. 어머니의 마음을 아프게 해놓고까지 내 꿈을 이룰 필요는 없다. 그러면서 자기의 꿈을 접어버리고 어머니가 기뻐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할 때 어머니가 그 아들의 손을 잡고 뛸 듯이 기뻐하면서, 얘야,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는 반드시 잘되고 복된다고 에베소 육 장 일 절 이 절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단다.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하마 너 분명히 잘 될 것이다. 그렇게 하고 어머니는 그때부터 몇 배나 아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 하나님이여, 성경 말씀대로 내 아들이 부모를 위해 효도했습니다. 자기의 뜻을 꺾고 부모를 기쁘게 한 이 아들을 잘되게 해주옵소서. 그렇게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소년은 위대한 지도자로 성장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 미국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기의 꿈을 부모의 기쁨을 위해 꺾었을 때 하나님은 미국 최고의 지도자로 만들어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네가 잘되고 장수하리라. 부모 공경하는 것, 부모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기쁨과 영광을 부모님께 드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모를 명예롭게 하는 것이 진정한 부모 공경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아멘. 여기서 공경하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이 원뜻이 바로 최고로 높여드리라는 거, 높여드려라. 사람들 앞에서 부모님의 허물을 떨쳐내지 말라는 거예요. 부모님을 명예롭게 하라는 겁니다.
부모님이 하나님의 대행자로 축복권을 가진 분이기 때문에 너를 낳아준 것만으로, 너를 키워준 것만으로도 부모님께 감사해라는 겁니다. 여러분, 부모를 욕되게 하는 것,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알다시피 우리 민족의 역사, 일제히 강점기를 넘기면서 부모님들은 그냥 다 뺏겼습니다. 다, 모든 것을 다 뺏겼습니다. 자식까지 강제 징집으로 보내야 되는 기가 막힌 상황이 닥쳤습니다. 그리고 육이오 전쟁을 겪으면서 모든 순환기를 다 겪으면서 자니, 자신은 교양을 쌓고 공부할 시간이 없어요. 그저 먹고 살고 자식들 키우기에 정신없이 바빴던 부모님들이 언제 교양을 쌓을 시간이 있었겠습니까? 공부를 많이 했는 자식이 자기 친구들 앞에서 부모님이 교양 없는 말을 하면은요, 화를 냅니다. 부모의 허물을 떨쳐내는 겁니다. 불효 중에 불효라는 것입니다. 부모의 삶을 이해를 못하는 것, 그건 불효라는 것입니다. 부모의 허물을 덮으라는 겁니다. 부모를 영화롭게 하라, 공경하라. 그러면 네가 잘되고 장수하리라. 창세기 구 장 이십 절 이하에 노아 홍수가 끝났습니다. 노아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제단을 쌓고 예물을 하나님께 드렸으면, 제사를 드리니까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보여주면서 내가 이 땅에 홍수 심판은 다시 내리지 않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그의 농사를 했는데 포도 농사를 해가지고 포도주를 얻어서 실컷 마셨습니다. 얼마나 맛이 있는지. 그리고는 만취했습니다. 그런데 만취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 이 노아에게는 주사가 딴 게 아니라 옷을 훌렁훌렁 벗는 게 주사였나 봐요. 술 먹고 난 다음에 자기도 모르게 더운지 옷을 벗고 발가벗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 셈, 함, 야벳 세 아들이 있었는데 둘째 아들이 밖에 있다가 아버지 방에 들어가 보니 아버지가 벌거벗고 누워 있는 거예요. 여러분, 노아는 당대 의인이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하며 거룩하고 의로운 자라. 자기 백성을, 자기 온 가족을 살린 거예요, 홍수 때에. 그런 아버지가 예배드릴 때 경건하고 거룩했던 제사장과 아버지가 벌거벗고 있는 실수를 보았어요. 너무 실망한 거예요. 그리고는 밖으로 뛰어나가서 형하고 동생 셈하고 야벳한테 아버지가 이렇다 이렇다 하고 그냥 벌거벗고 누웠다고 막 흉을 봤습니다. 허물을 떨쳐냈습니다. 첫째와 셋째 셈과 야벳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함과 달리 아버지 옷을 취해서 뒷걸음질 쳐서 아버지 하체를 보지 않았더라. 벌거벗은 모습, 그 허물을 보지 않았더라. 그리고는 덮어줬습니다. 그 사실을 술에서 깨었던 이 노아가 알고는 함의 이름과 그 자손들 가나안은 저주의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버지 허물을 떨쳐낸 그들을 저주했습니다. 그대로 저주받았습니다. 셈과 야벳이 아버지의 허물을 덮었다는 걸 알고 너무 감사하면서 두 손 들어 셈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야벳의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면서 한없는 축복을 내렸어요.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야벳을 창대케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소서. 복의 복을 내려준 겁니다. 그대로 됐습니다.
여러분, 잠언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사랑은 모든 허물을 덮느니라, 가리우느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 보면요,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한번 따라합시다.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덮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을 가리우는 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고 지옥의 멸망 구덩이로 갈 때, 일생을 죄의 죽음의 종노릇을 하며 마귀에게 끌려서 지옥으로 끌려갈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갈보리의 십자가에 내어놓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희생적인 사랑이에요. 계산이 없는 사랑. 그래서 디엘 무디 목사님이 설교하면서 자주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로마 군병이 예수님이 죽었나 안 죽었나 확인하려고 옆구리를 창으로 찔러 그 심장을 찌르는데 심장에서 터진 예수님의 피가 흘러서 로마 군인의 그 죄인, 그 악한 자의 창자루를 타고 그 악인의 손을 덮어주었다. 예수님의 피는 우리를 덮는 피입니다. 죄인된 우리를 덮는 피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고쳐서 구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덮어서 구원하시는, 고쳐서 구원받을 수 없기에 그 피로 우리를 덮어서 구원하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그게 감격이 있고 그게 눈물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덮었으니 우리도 덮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자식의 허물을 덮듯이 우리 부모의 허물을 덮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의 형제의 허물을 덮어야 하는 겁니다. 내가 일만 달란트 빚을 용서받았으니, 탕감받았으니, 내가 용서받았으니 용서해야 합니다. 우리 주위에 나에게 아픔을 준 자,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백 데나리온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목을 고추 잡고 예, 복수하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용서하지 아니하면 천국 갈 수 없다는 겁니다. 용서받았으니 용서를 하며 살아가야 천국에 합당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 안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그 사랑에는 용서가 있다는 겁니다. 용서의 사랑을 깨닫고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천국의 삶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무엇보다 날 낳아주시고 키우셨던 그 부모님, 실수 있고 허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실수와 허물을 덮으라는 거예요. 명예롭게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여 셈과 야벳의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부모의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최고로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명예롭게 하라는 것, 허물을 덮는 것은 소극적인 것이되 명예롭게 하는 것, 최고로 영광스럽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부모의 최대의 공경이요 효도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좋은 집, 좋은 옷, 좋은 음식 차려드리고 좋은 여행을 해드려도 그 영혼이 예수님 만나지 못했다면, 그 영혼이 죽어 지옥에 던져진다면 불효 중에 불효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좀 못해드렸어도 그 영혼을 예수님께 인도하며 예수님과 접목이 되며 예수의 피의 구속을 받고 천국 가 있다면 그것이 최고의 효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바로 이 효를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에 어머니 마리아를 초대한 겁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모친과 사랑하는 제자가 곁에 섰는 것을 보시고 그 모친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그 제자에게, 옆에 있는 요한에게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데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참혹한 고통 속에 온몸이 채찍을 맞고 걸레 조각처럼 찢겨졌어요. 피아물을 쏟으면서 가시면류관 쓰고 두 손 두 발에 못 박혀서 거기에서요, 예, 조금만 움직여도 가슴이 그냥 못 박힌 손과 발에서 아픔이 막 전율처럼 몰려오는데 그 극한 지옥의 아픔 속에서도 그 어머니가 울고 있는 어머니 마리아를 바라보면서 가슴이 아픈 거예요. 옆에 있는 제자에게 너의 어머니라, 내 대신 네가 어머니를 모시고 잘 보살펴라. 이것이 바로 진짜 효입니다. 그 극한의 고통 속에서도 어머니를 걱정하며 어머니의 남은 생애를 염려했던 그 효가 바로 기독교입니다. 세상의 어떤 종교보다도 효를 가장 귀히 여기고 강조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입니다. 십자가에서 어머니를 향한 마지막 효를 베푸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그 어머니에게 어머니여 나를 보소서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이걸 제가 영어 성경을 찾아봤습니다. 영어 성경을 보니까 Dear woman, here is your son. 여러분, my mother 아니었습니다. Dear woman, 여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아들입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왜 어머니여 하지 않고 여인이여라고 불렀을까요? 그것은 바로 나를 인간적인 애정으로 대하지 마십시오. 날 낳아주시고 키우신 어머니여, 그러나 내가 지금 이 시간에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가는 것은 당신의 아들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 죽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 당신의 아들로 태어났지만은 내가 육체가 있어야 죽을 수 있기에 내가 이 땅에 태어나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인류 대속의 죽음을 죽기 위해 내가 이 땅에 왔고 그것을 지금 완성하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입니다. 여자여 나를 보소서, 여인이여 나의 피를 보소서, 내가 죽어가는 것을 보소서. 내 피가 모든 인류를 구원하듯이, 내 피로 모든 인간들이 죄사함을 받아야 하듯이 당신도 내 피로 죄사함을 받아야 되기에 여인이여 나를 보소서, 내 피로 구속함을 받으소서. 이 뜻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피로 구속함을 받아야 어머니여 당신도 구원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나와 영원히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의 안타까운 모습을 인간적인 말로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철저히 하나님의 아들로 십자가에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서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를 십자가 곁으로 모신 것입니다. 자기의 이 고통스러운 모습을 어머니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았더라면 옆에 있는 제자 요한에게 빨리 데리고 어머니를 데리고 가라. 여기서 더 이상 아파하지 하지 말고 집으로 데리고 가라 그랬을 거예요. 그러나 끝까지 나를 보라. 여인이여 나를 보십시오. 당신의 아들 내가 피 흘려 죽어가는 모습을 보십시오. 내 피로 당신이 구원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십자가로 어머니를 초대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최고의 부모 공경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부모님의 영혼이 십자가 곁에 있는지, 예수님 만났는지, 그 피로 구속을 받았는지 날마다 확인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여러분, 진정 부모 공경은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거예요. 부모님의 마음을 맞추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모 공경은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모 공경은 부모님을 명예롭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 허물을 덮고 영화롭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최고의 영광은 부모님의 영혼을 십자가 곁으로 인도하는 겁니다. 예수님 만나 죄인이 의인이 되고 왕 같은 제사장으로 존귀하게 명예롭게 영원토록 세워드리는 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부모 공경의 신비를 깨달으십시오. 그리고 순종하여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여 하나님 앞에 복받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